이런 식으로 벽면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 플레이트를 붙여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에이포를 들고 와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줘요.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림이 대략 에이포로 그려놓으면 여기에 여기에 거리를 잡아주고, 여기에 여기에 거리를 잡아주고, 여기에 여기를 여기에 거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여기에 여기 거리, 여기에 여기, 이런 식으로 거리를 잡아주고 각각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이런 식으로 거리를 잡아주면 되고요. 어, 이런 밑에 부분 같은 경우는 바닥이랑 그 붙잖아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십 밀리미터 정도 간격을 띄워주면 좋고요. 그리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각각 오 밀리미터씩 간격을 잡아주고, 여기도 오 밀리미터, 여기도 오 밀리미터씩 정도 공간을 잡아주면 됩니다. 너무 반드시 너무 정확하게 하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러면 또 그라인더로 또 잘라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씩 정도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밑에 경우 같은 경우는 십 밀리미터 정도 떼주잖아요. 여유를 주니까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밑에 마감을 뭐 다른 걸로 해주면 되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고요. 마감을 해줘도 원하면 해주면 되고, 다른 쪽에서 원하지 않으면 안 해주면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을 철판을 이 벽면에 붙인다고 생각했을 때 이 거리가 한 삼천 정도 되거든요. 삼천오백 이 정도 되니까 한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로 될 것 같아요. 이사삼팔, 이천, 이사삼팔 가로 길이가 이사삼팔 정도 되니까 두 장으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벽이랑 이 부분하고 밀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면 밀착이 돼야 되니까 홀구멍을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뭐 각각 두 개씩 세 개씩 박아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사전에 홀구멍을 미리 내주고, 그리고 어, 세트 한 칸든 엣지 한 칸든 박아주어요. 박아준 다음에 어, 끝에 부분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면, 철판이 이렇게 있으면 너트로 조여주고, 어, 최대한 조여주고 너트로 조여, 조여줍니다. 그리고 커팅을 해서 커팅을 해서 이쪽 부분이 튀어나온 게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이쪽에 차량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서 만약에 어, 차량이 받아버리면 이 철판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철판을 삼 티에서 사 티 정도로 할 생각이에요. 근데 그런데 어, 이 부분 돌 위, 위에 있잖아요. 화강암. 화강암에, 화강암이 약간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 시멘트 부분, 이 공, 공고리 부분은, 공고리라 그래야 될까? 이 부분은 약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을 시키신 분은 뒤에 이런 식으로 각 파이프를 대줘서 이런 식으로 대줘가지고 대주고 나서 이렇게 철판을 이렇게 붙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단차를 좀 잡아달라고 했었는데 이쪽에 차량이 자주 오기 때문에 한번 받아버리면 구부러져요. 그러, 그렇게 되면 각 파이프 오십에 오십이든 뭐 사십에 사십이든 각 파이프로 하면 아무리 두꺼워봤자 한번 부딪히면 구부러져 버리기 때문에 한번 받으면 구부러지니까 여기에 철판을, 철판이랑 이렇게 벽이랑 완전히 밀착을 시키면 강한 힘으로 이렇게 부딪히더라도 철판이 구부러지지 않잖아요. 이 돌이, 이 시멘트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구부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철판을 이렇게 붙이면 뒤쪽에 이런 식으로 각파이프를 앵글이든 각파이프든 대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할 수 없는 이유가 받아버리면 구부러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밀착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확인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각파이프를 대줘서 해줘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대주는 것도 일이 많고 이렇게 걸쳐주는 것도 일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작업을 해준다 그러면 각 파이프를 이런 식으로 대주잖아요. 그리고 철판을 대주잖아요. 그러면 앙카도 박아줘야 되고 이 각파이프랑 이 화강암, 아 화강암이 맞나요? 이 타일, 타일이랑 위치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일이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철판을 이쪽에 여기에 맞춰서 밀착하는 게 일도 빨리 끝나고 그냥 편하고 일도 빨리 끝나고, 예를 들어서 차량에 부딪혔을 때 구부러짐 그런 것도 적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가장 일을 하기 쉬운 방법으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좀 쉬운 방법으로 생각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이 두서가 없는데 이해를 해 주십시오. 한잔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상입니다.